아니, 오 장은 알았는데 몇 절에서 몇 절까지?
네. 마태복음 오 장 <clears throat> 사십삼 절이죠.
음,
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요.
사십팔 절까지네요.
네.
네.
자, 일 번 하겠습니다.
음, 또 기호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앞에 삼 번이에요. 읽어볼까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첫 번째 뭐 살펴봐야 되죠?
오늘의 약속도 있네요.
음, 있어요. 오늘은 음.
오늘 하, 예수님과 하나님과
하나님과 누가 만났나?
음, 자, 누가 만났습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입니다.
네, 예수님과 제자들. 산상수훈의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만난 거죠. 구약시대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만난 것인데 이제는 신약시대에는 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어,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그 제자들과 만나시는 거죠. 자, 이 번 약속과 명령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약속이 있어요. 이, 아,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있지 않나요?
네, 그럼 명령이 먼저 나오긴 했죠?
네.
삼 번 명령부터 해볼까요?
잠시만요.
음.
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음. 그 앞에 또 있네요.
음. 이거는 그 너희가 들었으면 아니에요.
아, 사십삼 절에 앞에.
삼십삼 절 앞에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음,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아, 그 맞네.
음.
너희 말대로. 예전엔 일, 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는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네.
아까 한글 끝까지 읽어봐야 돼요.
아, 착각했습니다. 자, 전에는 뭐라고 했냐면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신 거예요? 명령하셨습니까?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네, 뭐, 이웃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이 말이겠죠?
네, 그렇죠.
네, 핍박하는 사람도 원수니까.
그러니까 이웃뿐만 아니라
음.
뿐만 아니라 원수도 사랑하라. 이게 명령이죠.
네.
그 다음에 아직 다 안 썼나요? 네.
음, 뭐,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실은 같은 내용이에요.
음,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하겠어요? 벌 주세요. 그러고 기도하겠어요?
그럼요.
음, 저, 저 사람도 잘 되게 해주세요. 축복하는 기도하겠죠. 그게 사랑에서 나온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볼까요? 그러면 다시 이 번은 뭐죠?
약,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사랑, 약속이죠? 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거.
아들이 되리니.
그렇죠? 음. 자, 이게, 이게 두 가지 생각할 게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는 거가 되겠죠? 이게 왜 복이에요?
그 하나님의 이제 아들, 자녀가 되면
음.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니.
음. 하나님 아들이 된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예전에 임금님이 야, 너 내 아들이야, 왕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 똑같은 거죠.
그쵸.
그게 무슨 뜻이에요?
영광을 얻게 된다.
왕자가 된다는 거는 가난하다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된다는 뜻이고 권세가 없는 게 아니라 권세가 있다는 뜻이니까 그 왕자의 지위 때문에 얻게 되는 따라오는 많은 게 있다는 거죠.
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말도 그런 거예요. 단순히 자녀? 그게 뭐지? 뭐 대단한 건가? 아니라 그 자녀가 되면 따라오는 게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생각할 건 뭐냐면 이렇게 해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다운 행동이다 이 말이에요.
음.
음, 이렇게 해야. 어, 예수님이 뒤에도 말씀하시잖아요. 세상 사람들 중에서 자기 사랑하는 사람 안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고, 그렇죠? 자기 미워하는 사람은 다 미워하고 자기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게 다 마찬가지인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그러면 안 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 이웃은 나와 좋은 관계란 뜻이잖아요. 그런 사람 사랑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뿐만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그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이다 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 어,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기 예수님의 제자들이겠죠. 어, 하나님의 자녀들은 뭔가 다른 행동을 했는 뜻이 되겠죠.
아빠 혹시 그 약속에서 뭐 또 적어야 되는 거 있어요?
뒤에 보면 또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거기서 다 들어가 있겠죠.
그,
사십육 절부터 어, 없는 거죠.
음.
그러면 아 이거 아까 그 추가 내용이 그
음, 음. 명령이 하나 추가되겠네. 명령이.
뭔가요?
왜냐면 사십팔 절에 보니까 음,
혹시 그거 아니에요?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어, 온전하라. 그게 가, 이거랑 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아까 우리 뭐 했던 어, 하늘의 아버, 너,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 이 말은 아들은 아버지를 닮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는 게 하나님 아버지를 닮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라 이 말이죠. 닮는데 하나님은 부족한 분이 아니라 완전한 분이에요. 온전한 분이에요. 그분 온전한 분을 닮아서 너희도 온전해라 이 말이죠. 음, 명령이 이것도 너희도 온전해라. 그 원수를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닌데 그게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하시니까 어, 우리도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음, 그, 근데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야 되는데 그게 온전한 거예요. 온전해지는 거죠. 음, 하나님 아버지를 닮으면 온전해지는 거죠. <clears throat> 기영이 정리 다 했고 정리, 정리 다 했는 이제 음,
아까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권세와 영광이 오죠.
그렇죠.
음.
음. 근데 그게 어떤 식으로냐면 하나님을 닮을 때, 음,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답게 자녀답게 행동할 때 오는 거죠.
음.
그러면 사 번인가요?
네.
사 번 질문이 뭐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어떻게 했노?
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죠. 그러나 해야만 했죠.
했죠.
음, 순종해야만 했겠죠.
모르지만
음, 뭐 우리가 모르지만 그냥 안 써도 되고. 음.
근데 왠지 좀 쌀쌀하지 않아?
춘이?
비가 오니까 그렇지.
음.
비도 오는데 재채기가 나올 것 같다.
음.
설마
선풍기 꺼버릴까 그러면?
저쪽 창문에 지금 문 열려있고.
음, 좀 열려있어. 닫아버릴래 걔?
하나님의
닫고 와, 좀 닫고 와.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 했죠?
네.
<clears throat> 오 번 갈까요? 오 번 질문 뭐였죠?
네.
오 번이요?
하나님과 나는 위에 나오는 사람처럼 만났나?
음, 만났나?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이유는요?
성령을 통하여.
음, 성경을 통하여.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듣는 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하고 똑같다고 그랬죠? 음, 됐죠?
네, 그 다음에 육 번으로 갈까요? 질문이 뭐죠?
이 사람 그런 이 사람에게 준 하나님의 약속은 나와 무슨 관계가 있나?
음,
그리고 명령은 어떻게 나에게 적용할 수 있나?
자, 약속부터 해볼까요? 그러면 약속, 하나님의 약속 아까 뭐였죠?
이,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네, 약,
음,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약속하신 거죠? 네. 우리에게도 똑같죠? 음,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명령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됐다. 음. <clears throat> 칠 번 할까요, 그러면? 칠 번은 명령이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뭐가 될까요? 그러면 똑같은 거죠? 신약시대에는 그게 음, 특별한 구약의 말씀처럼 적용이 특별하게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네.
그대로 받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
뭐죠? 그러면 우리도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
어, 이웃, 이웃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은 사랑하지 않고 원수로만 사랑하라 그 뜻은 아니겠죠?
네.
네, 이웃은 당연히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원수, 원수만 사랑할, 아니,
아까 말씀하신 거 아니었어?
잠깐만, 다시 말하자면, 이웃만 사랑할 뿐만 아니라 원수도 사랑하고, 원수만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음, 음.
그거 아빠가 한 말 아니었어?
이웃이 사랑할 뿐만도 둘 다 아니라.
그러니까 그게 아빠가 한 말 아니었어? 그게 아빠, 결국, 결국 아빠가 한 말이잖아.
아니, 왜 그러냐면 이웃만 사랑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람은 없는데 극단적인 경우로 이, 나는 이웃은 안 사랑하고 원수만 사랑할 거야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현실적으로 그런 사람은 없겠지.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해본 말이에요. 음.
그렇겠죠.
자, 어쨌든 그래서 이 여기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래서 원수만 사랑하고 이웃을 안 사랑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지. 왜냐면 자기에게 좋게 해준 사람은 누구나 좋아하니까, 싫어하지 않으니까.
그렇겠죠.
그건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그렇게 하는 사람도 없죠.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일부러 골라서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겠죠.
사이코, 사이코 중에 그런 사람이 있나? 뭐 모르겠지만, 음, 없지.
그거는 좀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 외에는 없죠.
어, 없지. 어, 없지. 특이한 성격이 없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 자기 다 잘해주니까, 그리고 자기한테 사랑하는 사람은 다 사랑하는데, 문제는 원수를 사랑하는 게 어려운 거니까, 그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이야기에 강조점을 둔 거예요. 나는 원수만 사랑할 거야.
네.
이웃은 안 사랑해. 이런 사람은
그렇게 되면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뜻 아닐까요?
그렇지. 어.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 중에 참 어려운 게 원수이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음. 진짜 그냥 말대로 정리하면 그냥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죠. 근데 항상 궁금한 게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괴롭히는 사람, 원수 사랑해야 되나요? 여기에 다 포함시켜야 되나요? 이게 항상 질문이 따라오거든. 그래서 예수님 딱 그 짚어서 얘기하신 거예요. 음. 이웃은 사랑하는데 원수는 못 사랑해 이런 사람이 대부분이니까.
그렇겠죠. 마지막 팔 번.
그 다음에 팔 번 이거 적용해 볼까요 한번?
하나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나?
어, 명령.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거 어떻게 될까요? 근데 우리 지금 얘기했지만 원수 사랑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아무 사랑할 수 있을까? 구체적인 음, 생각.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알아보자.
어, 그렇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알수록 원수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내가 거기에 감격을 해서 나도 사랑해야 되는 거지. 내가 사랑이 하나도 없는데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될 때 우리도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야, 너 원수도 사랑해라. 이 원수도 너의 형제야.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렇게 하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음.
그렇죠. 또 나는 아빠가 된 다음에 그런 걸 많이 생각해. 물론 그전에도 생각해봤지만 기영이 동이 가끔 싸우잖아.
그렇겠죠.
싸운다기보다는 좀 이게, 이게 거의 좀 싸우는 비슷한 게 있잖아. 그때 아빠가 뭐라고 그래? 야, 뭐 저 때려줘. 더 때려줘. 너 이기, 이기고 와 그러나?
그렇지 않죠.
아, 가끔은 이제 그런 경우는 있어. 우리 집 아이하고 딴 집하고 싸울 때 한 대 때려주셨어 이런 사람도 있긴 있어. 바람직한 얘기는 아니지만 그럴 수 있지만 저기 동생하고 형하고 싸웠는데 형한테 야, 임마 동생, 동생을 네가 이겼어야지 더 때려줬어야지. 야, 동생한테 형이라도 봐주지 말고 때려 이러는 엄마 아빠는 없잖아. 그렇지? 근데 이제 항상 뭐라고 그래? 왜 싸웠어? 그러지 거꾸로. 그러면 아니 제가 뭐 말 안 들어서 아니 나를 화나게 만들잖아요 하고 이제 그 내가 화를 내거나 싸운 이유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때 부모님들은 뭐라고 그래? 아 그래도 형이잖아, 동생이잖아. 이게 무슨 말이야? 사랑해야 될 사람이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말은 뭐야? 나는 그래도 너희가 아무리 그런 응? 갈등 유발, 화를 뭐라고 그러죠 우리가? 분노 유발이라고 그러나 짜증 유발이라고 하나? 유발자가 되더라도 동생이 되거나 형이 되더라도 그래도 형제니까 안 싸웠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잖아. 그러니까 알았어요. 짜증 유발하고 막 화를 내게 만들지만 내가 엄마 아빠 생각해서 참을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 말을 하면, 그치? 엄마 아빠가 정 그런 걸 원하, 싸움을 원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할게요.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 하나님께서 그런 거야. 자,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이웃이야. 그게 동생이든 형이든 뭐 옆 사람이든 친구든 누구든 간에. 그치? 어. 근데 나한테 잘못 하는 사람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좀 멀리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때는 형제도 원수일 수가 있어. 나를 괴롭힐 수가 있잖아. 그럼 미워하게 된단 말이야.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신 분이 알겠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좀 안 들을 수가 없잖아. 그렇지? 어. 엄마 아빠 말씀 왜 안, 왜 안 들을 수가 없어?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분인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좀 알았어요. 힘들지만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한 거잖아. 하나님 말씀이 그거잖아. 네 원수인 건 맞아. 너한테 잘못하고 너를 괴롭힌 건 맞아. 그래도 나는 네가 그 사람을 사랑했으면 좋겠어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 그 사람만 생각하면 아예 못 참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알았어요. 좀 생각해볼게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나도 하나님 앞에 잘못 많이 했지만 용서 많이 받았고 사랑 많이 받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았어요 하고 하는 거지. 그런 뜻이 여기 있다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clears throat> 한번 정리해 볼까요? 기도 한번 해볼까요? 음.
잠시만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한다.
아, 정리를 아예 안 했네. 네. <clears throat> 구체적인 방법. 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음, 하나님의 사랑에서 살아간다. 음.
말한다고 저는.
<clears throat> 음. 그렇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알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야, 잘 지내라, 용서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원수라고 생각하진 않아.
아, 그렇겠지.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넬슨 만델라는 흑인인데 흑인들과 백인들 사이에는 원수 같은 그런 관계가 생겼지. <clears throat> 흑인들에 대해서 백인들이 좀 이렇게 탄압을 했잖아.
네. 근데 그 중에서, 근데 그거 사실은요.
어,
물론 처음 부분이 좀 잘못되긴 했지만, 잘못 말한 것 같지만, 거기서 그 중에서 서로를 좀 미워한,
어, 어,
음, 그래서 보다.
어.
왜냐? 흑인들은 그동안 백인들에게 많은 고통을 받았잖아요.
그렇지.
잠깐만. 백인들이 흑인한테.
흑인들이 받은 거죠, 맞지? 응.
음, 그렇게?
잖아요. 그런데 그 흑인 대통령은요,
어.
넬슨 만델라?
어, 안데스,
넬슨 만델라.
만델, 만델라.
넬슨 만델라,
응, 응,
시. 시까지 붙여.
넬슨 만델라 씨께서는
응,
그보다 더 평화롭게 생각했더라고.
음. 화해, 화해라고 하지, 그걸 그런 말.
네, 화해.
화해, 화해. 어.
뭐냐.
용서와 화해.
흑인만의, 흑인이, 아- 아니, 백인이 아닌 흑인 나라의, 나라만의 나라도 아닌 바로
무지개 나라.
모두가 함께하는 나라가 됐다.
음, 그걸 무지개 나라라고 불렀어?
글쎄, 무지개
응.
아, 아, 나 처음 들어.
나라?
남아메리카 공화국 별명이 무지개 나라잖아.
음, 그렇구나.
어, 그래? 처음 들어봤네.
그러면 그런 것도, 그것도 여기 용서의 한 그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지. 음. <clears throat>
용서의 사례가 됐다.
음.